저희 어쩌다 서울여행. 와, 서울 사는 사람 서울여행. 떡볶이 거리. 뭐가 많아?
날씨.
떡 올렸대요.
많이 취향이야.
괜찮아, 먹을 수 있어. 예.
아, 냄새.
야, 그걸 그렇게 하면은 사진이 찍히니 제대로?
너무 잘 지켜.
자, 어떠셨나요?
조선것, 조선것, 조선것. 맛있다.
네?
아, 짜증나.
네?
아.
네? 뭐라고요?
왜 저러지? 왜 저러지? 왜 저러지?
뭐라고요? 뭐라고요? 뭐라고요?
왜 저러지?
맛이 어떠셨나요?
아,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
확실합니까?
아, 예.
다음에 또 올 의향 있으십니까?
너무 멀어.
안 멀면 의향 있으십니까? 가까우면?
집에서 10분 거리면은.
10분이요? 10분이요?
아,
그렇다고 합니다. 네. 뚝.
왜 저러지?
와, 똑같이 생겼다.
어, 뭐야?
여기 보세요. 또 먹고 싶은 거 있나? 이거 말고.
아, 오늘 진짜 살찌겠다. 나 일단 길거리에 있는 음식 다 먹어보자.
길거리? 근데 오늘 비 와갖고 많이 없을 수도.
암만 학교 근처여도 나 혼자면 안 한다 또 잘난 체.
나도 피곤해. 나도 피곤해. 안 뜨거울까?
먹어 그냥.
아,
네가 받아줘. 감사합니다.
아, 겁나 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 나 보여줘.
아, 뜨거.
가자, 가자.
와, 개 맛있겠다.
여기 되게.
진짜 있어.
아, 기다려. 감성이 없냐, 얘가. 예. 빵을 사서.
저거 뭐야?
그냥 사진 찍는 것 같은데?
진짜 저거냐?
하는 줄 몰랐네.
평소보다 좀 짜증내고 있는 편이긴 해.
이런.
나 언니야.